뜹니다. 이게 디스플레이가 떠요. 막 지금 휴대폰이 막 분해가 되게 생겼어. 배부름 현상. 이제 영어로는 swelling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스웰링. 행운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자, 오늘 배터리 이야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주 오래된 배터리가 하나 있죠. 아마 용량이 천오백 밀리암페어 시일 거예요. 옴니아 전화기의 배터리고요. 이천구 년에 구입했으니까 무려 십일 년 된 거죠. 십일 년 동안 세월이 경과하고 나니까 이 배터리 한번 보세요. 빵빵하게 부풀어 있습니다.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 같은. 오휴, 이 모양 한번 보십시오. <laughs> 이거 전화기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지난주 생방 때 보여드렸던 노트 쓰리 네오 배터리를 꺼내보면은 얘도 뚱뚱하죠. 볼록해요. 배불뚝이가 돼 있습니다. 볼록하죠. 얘 봐요. 뒤에가 뜨죠. 이렇게 부풀어 가지고 뜹니다. 이렇게 뜨는 거를 억지로 누르면은 보이나요? 여기 디스플레이 패널이 튀어나오죠. 다시 뚜껑을 닫아 볼게요. 뚜껑을 닫아 놓고 보면은 뜨죠. 이렇게 뜹니다. 이게 디스플레이가 떠요. 막 지금 휴대폰이 막 분해가 되게 생겼어. 이 배터리, 배터리가 부풀어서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 배터리 이제 수명도 다 됐어. 충전이 안 돼요, 이제. 배터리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현상을 우리말로 하면은 배부름 현상, 이제 영어로는 swelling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스웰링. 이게 볼록해져 있으니까 지면하고 닿는 접지 면적이 좁아서 마찰이 적어요. 그러니까 이 팽이처럼 팽팽 돌아가죠. 이런 swelling이 왜 발생을 하느냐?
이번에도 과학적인 설명보다 어, 체감적으로 빠른 이해를 위한 비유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이런 식으로 비유를 통해서 이제 어떤 실체에 점점점 접근을 해가는 거는 한 번만 들어가지고는 오해를 할 수 있어요. 꼭 그 뭐야 장님 코끼리 만지는, 그죠? 누구는 다리를 만져보고 코끼리는 기둥이다. 누구는 귀를 만지면서 코끼리는 넓적하고 부채 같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다각도에서 많은 접근을 해봐야 점점점 더 정확하게 실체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귀납적인 그런 접근법이 되겠고, 자, 반대로 이제 연역법처럼 실체를 단번에 정의를 하고 이제 파고들 수도 있는데, 이런 과학적인 영역에서 그 실체를 한 번에 접근하기에는 너무 소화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많죠. 그래서 이제 귀납적으로 이쪽에서도 한번 보고 이쪽에서도 한번 보고 실체에 다가가는 거예요. 지난번 비유에서는 풍선, 풍선을 계속 오버차지를 하면은 이게 못 견디고 뻥 터지는 거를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비유를 들 수도 있겠고, 오늘 들고 싶은 비유는 뭐냐면은 어, 보기가 썩 좋진 않을 거예요. 약간 보기가 흉할 수도 있는데 한번 보세요. 자, 제가 입에다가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이 정도는 견딜만 해요. 아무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공기를 뭐 옮긴다고 쳐요. 공기를 옮긴다 그래 좀 그러네. 이게 공기가 아니라 물이라고 합시다. 물. 제가 어, 저 베란다에 키우고 있는 화분에 물을 줘야 되는데 어, 지금 여기가 너무 아무것도 갖춰진 게 없어서 물컵 하나 없다고 칩시다. 손으로 떠서 옮기자니 가다가 다 새버릴 것 같고, 입에 한 모금 머금어서 가서 그 조그만 화분에 물을 준다고 합시다. 수도가에 가서 물을 요만큼 채웠어. 가서 주니까 좋은데 어? 물이 모자라네. 아예 물을 좀 더 많이 머금어 올걸. 그러면서 이번에는 한껏 채웁니다. 막 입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한 한계까지 채웠다고 칩시다. 잠시는 이렇게 채우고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물 대신에 공기로 막 꾸역꾸역 억지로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도록 채워보세요. 공기를. 어떤가? 잠깐은 이러고 채워지는데 유지하기가 힘들죠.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입안에 이런 근육이나 살들이.
비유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마찬가지 현상인 거예요. 배터리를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충전을 해놓은 거는 별로 스트레스가 안 돼요. 그래서, 어, 노트북이나 이런 거 보면은 배터리 수명 연장, 뭐 혹은 배터리 보호 이런 모드가 있는 애들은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되면은 더 이상 충전하지 않습니다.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어도 배터리로 유입되는 전류를 차단시키는 기능이 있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백 퍼센트를 충전을 시키면 잠시는 괜찮아요. 어, 나 오늘 전원이 없는 곳에 오지에 나가서 작업을 해야 돼. 그래서 노트북을 빵빵하게 충전시켜서 가야 돼. 이러면 백 퍼센트 충전해서 가는 거예요. 전화기도 마찬가지죠. 하루 종일, 어, 충전기 없는 환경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휴대폰은 써야 되니까 집에서 보통 백 퍼센트 충전해서 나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용 용도라면 오케이, 좋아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오랫동안 유지하기에는 너무 스트레스가 된다 그랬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은 저는 지금도 옴니아 전화기 하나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시절에는 전화기를 사면은 배터리를 두 개씩 줬단 말이에요. 하나는 전화기에 넣어놓고 가끔씩이라도 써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충전을 했어도 방전을 시키니까 스트레스가 사라지는데 전혀 없다고는 안 할게요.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드는데 이거는 뭐냐, 하나의 남은 여분 배터리. 이거를 여러분 배터리가 하나 있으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보통? 물론 저와 다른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아, 요거는 백 퍼센트 빵빵하게 충전시켜 놓고 잘 보관해 놔야지. 그러다가 이 폰 배터리 다 되면은 써야지. 요렇게 마음을 먹는단 말이에요. 요렇게 마음을 먹고 빵빵하게 충전해가지고 <laughs> 저 구석에 잘 처박아 놔요. 근데 내 폰을 평상시에 자주자주 충전해서 잘 쓰면은 이놈을 쓸 일이 없는 거야. 얘는 백 퍼센트 충전된 상태로 스트레스만 만땅 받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 스트레스가 쌓이면 swelling이 빨리 발생합니다. 제가 그거를 자료를 접하고 나서 어, 이거 언제, 언제 봤지? 재작년인가 작년쯤에 이제 이거를 알았어요. 스웰링 현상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러고 나서는 정말 수십 년 해묵은 궁금증이 풀렸어요. 그 제가 이런 요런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 말고 충전식 건전지를 처음 접한 게 한 열 살 때쯤, 국민학교 사 학년 때쯤 그 니켈 카드뮴 배터리 있잖아요. 동그란 거, 에이에이 사이즈. 그런 거를 처음 접하게 됐는데 그 동네 문방구 가면 팔거든요. 이거를 새 거를 구입을 하면은, 정품을 구입을 하면은 충전이 하나도 안 돼 있어. 꼭 구입 직후에 충전을 해서 쓰라는 거야. <laughs> 귀찮게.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문방구에 가면은 새 거를 산, 샀는데 개봉이 돼 있어. 기분 나쁘잖아요. 왜 개봉이 돼 있지? 그 문방구 아저씨가 쓰는 사람들 귀찮지 말라고 미리 충전해서 주느라고 개봉이 돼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거 말고 이제 리튬 어, 이온 배터리, 이제 휴대폰을 구입을 하면은 배터리가 아니 새 거를 샀는데 왜 반밖에 충전을 안 해서 주냐고, 오십 퍼센트만 충전돼 있잖아요. 그럼 또 사, 사서 새 거를 충전을 시켜야 돼. 너무 귀찮고 의문인 거야. 왜 이왕 충전시켜 줄 거면 다 충전해서 주지 왜 반만 충전해서 줄까가 늘 궁금했는데 이거예요, 이거. 제품을 출하를 하면은 이게 유통 과정에서 얼마 동안 장시간 방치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충전해서 내놓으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오십 퍼센트만 충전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된 배터리를 가만 놔두면 계속 이제 부풀고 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거 처분할 겁니다. 저는 그 삼성전자 서비스나 이런 데 가서, 가면은 이거 폐기 처분 받아주거든요. 줘버리려고요. 이런 거 집에 둬서야 되겠습니까? 그죠? 자, 오늘 이렇게 배터리 스웰링 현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